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동안에. 안녕하세요. 개인 정비 후 윤선아입니다. 정비가 잘 된 모습 어떤가요? 그러니까 지금 기본 메뉴판, 그냥 우리가 지금 메뉴 그냥 글자만 사람들이 메뉴 보게 하는 벽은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그리고 여기에 하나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포스터, 여기가 원래 포스터 붙이려고 만든 벽이어가지고 여기랑 이 메인 이 가운데 벽. 그런데 어쨌든 지금 메뉴를 네, 여보세요? 네네. 밖에서 영감을 찾자. 아, 뭐 됐어. 영감 찾지 마.
나 저기 있는 거야?
<laughs>
내가 합니까? 이거 하실래요? 다 했, 거의 다 했다.
일부러 자기 화장실로 보내는
왜 그러는 거세요?
혼자 일하고 계시네요. 맨날 이런 거 옮길 때는 직원들은 도대체 다 어디 가고 혼자 하시는 거예요? 왜 이러는 거예요? 이럴 거면 직원을 왜 쓰나요? 네, 아저씨! 맞아요? 소갈비살, 양념 소갈비살? 그리고 2번 꼬들살은? 벌미살로가 꼬들살로가?
꼬들살로 가시죠.
그럼 꼬들꼬들 꼬들배기는?
이게 지금 무슨 맛이야?
레일로 다 레일로 하고 싶은 거야 뭐야? 하고 싶은 걸 말해봐. 아니면 지금 다 여기 이 자리에다 하나씩 달든지 가등으로 이렇게 이런 거. 그리고 이쪽에다 레일을 달아. 그래서 이 벽을 쏴. 어때?
정리해줘.
뭘 정리해줘?
아, 몰라, 나 지금 너무 힘들어.
다 레일로 간다? 어때?
입구랑 카운터에 뭐 레일만 깔아놓으면 나중에 뭐 등 다는 거야.
응.
또 갈 수 있으니까.
뭘 달아 달긴.
달 수 있으니까.
뭘 달아 달긴. 그냥 끝이지.
아,
2층에 장사 안 해?
그냥 하고 있어.
이모님도 이렇게?
안 계셔 이제. 이모님도 다 돌아가셨어.
그때 마지막 여기 계셨. 이번에는
이번에는 뭐 그냥
H블랑은 그 두부 어때? 괜찮지 않냐? 내가 보면 그 그릇? 아유, 내가 그런 것까지 또 다 찾아줘야 되냐?
아, 빨리 들어가 쉬어. 밥 먹고. 하루 종일 아무도 밥 한 번도 못 먹었지.
밥 먹어 빨리.
아, 근데 지금 일단 저 마무리 되고
조금 한 때 동안 먹겠다 나 같으면.
나와서 맛있는 거 먹을래.
뭐 먹으라 어디 가서.
피자.
피자 맛있냐?
피자 제일 맛있지. 닌자 거북이지. 한소희 너무 예뻐요. 한소희 너무 예쁘죠? 짜증나. 죽여버려. 이 새끼가 제일 못됐어. 미친놈이네. 야, 이거를 클로즈업 하더니 내 얼굴을 클로즈업 하는 거야. 이거 어떻게 받아들이지? 인테리어 마지막 주차입니다. 오늘 새벽 5시부터 이렇게 움직였는데 그냥 제 멘탈만 털린 상황입니다. 근데 일단은 가구 들어오기로 한 것도 들어오고 자리도 어느 정도 잡아놓고 사무 업무 봐야 되는 것들도 받고 포스에 뭐 보냈고 뭐하고 뭐하고 다 했는데 주말이 지나면 월요일부터 가오픈이 있어요. 14일이고요. 사실은 저는 이렇게까지 촉박하지 않았어요. 지난주에 그 일주일 동안 막 전부 휴가철이다 보니까 나는 휴가가 아닌데 다른 사람들은 다 휴가철이다 보니까 아무것도 진행되지 않았던 거랍니다. 이거는 뭐 어쩝니까? 한소희 예쁘죠? 여러분, 한소희라고 생각하고 들어보세요. <laughs> 저희가 신선한 고기들로 여러분들을 아주 맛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많이 찾아와 주세요. 안녕.